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멸치 고추 다짐장입니다. 요즘같이 후덥지근한 여름철에는요, 입맛 없잖아요. 이럴 때 다짐장 만들어 갖고 밥 비벼 먹으면 별미 중에 별미죠. 그리고 일주일 동안 밑반찬 걱정 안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멸치 고추 다짐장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멸치 한 줌 준비했는데요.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렸거든요. 이걸 이제 멸치를 잘자리게 가위로 이렇게 이제 썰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가위로 잘라갖고 먹기 좋게 해줘야 됩니다. 이 멸치를 도마에다가 다지게 되면요, 칼 날이 금방 상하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예, 이 정도 잘랐으면 딱 맞네요. 이제 예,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양파 3분의 1쪽 사용합니다. 이렇게 칼집을 낸 다음에요, 이렇게 잘자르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다진 양파를요, 먼저 팬에다가 넣어줍니다. 오늘 청양고추 20개 하고요, 풋고추 5개, 홍고추는 이제 색깔 내려고 1개 준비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청양고추가 그냥 뻘겋게 그냥 약이 올라갖고 엄청 맵거든요. 그래서 풋고추를 같이 섞어야지 조금 덜 맵거든요. 먼저 청양고추부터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나눈 다음에 잘자르게 다져야지 훨씬 칼질하기가 수월하거든요. 이거 장갑은 꼭 착용해 주세요. 이거 장갑 안 끼고 하면은 잘못하다가 눈 비비보면 엄청나게 그냥 고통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썰었으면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져 보겠습니다. 이래갖고 이제 잘자르게 다지면 됩니다. 혹시 가정에 다지기가 있으신 분들은요, 다지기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믹서기로 하게 되면은요, 완전히 너무 입자가 가늘게 다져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칼로 하는 거 더 나을 겁니다. 금방 다져불죠? 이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이제 사용하겠습니다. 양파부터 볶아 보겠습니다. 먼저 가스불을 켜줍니다. 식용유는 2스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스푼 하고요. 이렇게 팬이 달가지면은요, 마늘하고 양파를 볶아주세요. 고추 다짐장에 양파가 들어가는 이유는요, 요즘 청양고추가 물이 올라갖고 엄청나게 맵거든요. 그래서 매운맛을 완화시키려고 양파를 좀 넣은 겁니다. 양파가 들어가면 또 맛도 훨씬 업되거든요. 이렇게 센 불로 한 1분 정도 볶았으면은요, 가스불을 약간 줄이고요. 아까 썰어놓은 청양고추, 풋고추, 홍고추 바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을 때는 창문 싹 열어놓고 꼭 환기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고추 넣고 1분을 볶았으면은요, 물 반 컵에다가요, 된장 한 스푼을 풉니다. 이것이 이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된장을 풀어갖고 바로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중간 멸치 다져 놓은 걸 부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볶을 때는 불을 이제 센 불로 좀 해주세요. 그래야지 훨씬 맛있게 됩니다. 제가 2년 전에 고추 다짐장 올린 거 있는데요. 그때는 이제 새우도 넣고 약간 복잡하게 했는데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만들어 놓으면은요, 너무 맛있어 갖고 시청자 여러분들 과식할 수 있어요. 밥에 올려갖고 쓱쓱 비벼 먹으면 밥도둑 아닙니까? 한 5분 정도 볶았네요. 이 정도 볶아졌을 때 이제 간을 해야 됩니다. 멸치 액젓 한 스푼 넣습니다. 이러면 이제 감칠맛이 돌죠. 액젓 넣고 1분 볶았으면은요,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요, 싹 두르고요. 그 다음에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린 다음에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볶아주면은 멸치 고추 다짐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식혔다가 먹어야지 훨씬 맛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식혀 놓겠습니다. 여름철 별미 멸치 고추 다짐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장이나 마트 가서 고추랑 멸치 사다가 꼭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십시오. 밥도둑이 따로 없을 겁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